자, 우리 포스코퓨처엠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제2의 두식이, 전직원 두식이 화의 선봉장 Follow Follow Me의 주인공 종민입니다. 요즘에 종민이 Follow Follow Me 이게 유행을 타고 있습니다. 자, 제가 저만 믿고 따라와라 Follow Follow Me 이런 거 자주 외치잖아요. 요게 여러분들 잘 맞았나봐. 예, 그래서 지금 두식이 대표님도 제 그 유행어를 따라 하시더라고요. 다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번에 이 종민이가 드디어 포스코DX 영상의 조회수가 어마어마하게 터지면서 좋아요 400개를 돌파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좋아요 100개밖에 못 받던 이 종민이가 여러분들의 관심과 성원에 힘입어서 이제는 좋아요 400개를 받는 이 유튜브 전문가가 됐습니다. 자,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이 포스코 그룹주에 한해서는 종민이만 믿고 따라와 Follow Follow Me 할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고 분석력 있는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자, 그리고 우리 무료 텔레그램 운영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자, 여기 보시면은 6,946분 들어와 계십니다. 6,946분 들어와 계세요. 자, 근데 들어와 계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우리 두식이 대표님이 공지 하나 해드렸는데, 자, 하반기 신규 시그니처 종목들에 대한 list up이 완료됐다 언급해 드렸어요. 자, 여기 바라보게 되시면, 자, 신규 종목들 정리 완료가 끝났다. 자, 우리 앞으로 신규 매수할 종목들 추가적으로 정리 완료가 됐다. 자, 모두 두야호 외칠 준비 되셨느냐? 이렇게 공지한 거 바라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실제로 지금까지 추천드린 시그니처 종목들 어떤 상황이죠? 자, LNF 한번 바라볼까요? LNF. 자, DS 시그니처 LNF 종목 보이실 겁니다. LNF. 자, 여기 LNF 11시 2분. 자, 수요일날 추천이 나갔습니다. 자, LNF 종목 어떻게 됐냐 한번 보자. LNF. 자, 지금 LNF 한번 바라보게 되시면, 자, 여기 우리가 수요일이면 언제예요? 분봉으로 한번 바라보면, 자, 여기서 추천이 나간 겁니다. 여기서. 자, 여기서 추천이 나가서 지금 어디까지 수익 냈다? 요렇게 시가총액 큰 종목을 거의 20% 가까이 끌어올려놨습니다. 자, 요게 우리 시그니처 종목이고요. 딱 어떤 종목 있어요?
자, KN솔 바라보자. 자, KN솔 DS 시그니처 종목으로 또 나갔습니다. 자, DS 시그니처 종목으로 KN솔, 그리고 오전 9시 5분에 추천 나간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시죠? 자, KN솔도 한번 바라보자. 자, KN솔. 자, KN솔 어떻게 됐습니까? 자, 여기서 여기까지 쭉 날라가 버리네. 예, 여기서 여기까지 쭉 날라가 버렸습니다. KN솔까지. 자, 요게 우리 시그니처예요. 시그니처. 자, 그럼 지금부터 긴급 공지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주 월요일 텔레그램에서 무료로 여러분들께 장대양봉 하나 먹을 수 있는 시그니처 종목 전격 오픈한다라고 합니다. 자, 이 영상 보신 분들에 한해서 DS 시그니처 종목으로 월요일 장대양봉 하나 먹어보겠다 이러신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5017-9028 여기로 숫자 1번 문자 보내주시면 보내주신 분에 한해서만 여러분들께 링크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우리 7,000명까지만 받을 거예요. 7,000명. 자, 지금 몇 분 계신다? 6,946분 계신다. 이제 자리 54자리밖에 안 남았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영상 지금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일단은 요 번호로 숫자 1번 보내놓고 나머지 분석 영상 시청하시는 걸 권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포스코퓨처엠 본격적으로 이제 분석을 한번 해볼 텐데요. 오늘 기술적 분석 한번 해볼 텐데, 여러분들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에 기존 분들, 기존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일단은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묻고 갑니다. 그냥 끝장을 봐버린다는 마인드로 올 하반기까지 팔지 마세요. 이거 팔면 여러분들 모질이 소리 듣고 평생 흘릴 눈물 연말에 다 흘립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자, 올해 이제 에코프로 제껴버리고 포스코 그룹주들이 황제주로 등극을 한다는데, 아니 나는 그러면 언제 올라타느냐? 아, 신규 매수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자, 나도 개국공신 시켜줘라. 포스코퓨처 황제주로 가는 데 있어서 나도 개국공신이 되고 싶다 이러신 분들 계시죠. 자, 딱 한 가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5일선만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5일선. 자, 이 포스코 퓨처엠은요, 양봉도 이렇게 굉장히 크게 나오지만 음봉이 나올 때 음봉도 이렇게 크게 크게 나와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장대 양봉 두 번을 세워줬어요. 그렇다는 것은 다음 주에 음봉 하나 크게 나올 가능성 있거든요. 자, 음봉 하나 크게 나왔을 때 5일선에서 매수세가 받쳐준다. 5일선에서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들어오면서 아래 꼬리를 달아버리며 지지를 해주네. 자, 그때가 우리 전군 돌격해야 될 때입니다. 자, 5일선 지지 여부 판단하고 나서, 자, 지지 받네? 밑에서 바잉 트렌드 유입이 되면서 아래 꼬리를 달아버리면서 캔들을 요렇게 만들어버리네.
자, 이때 우리 전군 돌격 동원령 선포해버리겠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자, 그 매수 타이밍 제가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 이 포스코퓨처엠 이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이 종민이가 이끌고 갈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 종민이만 믿고 follow follow me 따라오시면 됩니다. 무슨 말씀 드리는지 아시겠어요? 자, 요거 100만원 갈 때까지 제가 끝장을 봐버리려니까 5일선 지지되는 거 판단되면 여러분들한테 전군 돌격 사인 드릴 겁니다. 시그널을 드릴 거예요. 이때 여러분들 망설이지 마십시오. 요거 연말에 100만원 가고 나서 나는 못 샀어요 이래버리면 여러분들은 이 시장에서 도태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때 못 샀어요 하지 마세요. 안 산 겁니다. 지금 종민이가 강조드리고 있어요. 종민이가 여러분들 지금 이 포스코퓨처엠 선봉장으로 나설 겁니다. 선봉장. 인생을 바꿀 종목이라고 했어요. 포스코퓨처엠. 자, 그렇기 때문에 5일선 지지받는 거 확인되자마자 이 사인 드릴 겁니다. 그때 여러분들 다 들이대시면 됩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자, 요 정도 분석했으면 됐다. 이제 포인트만 잡고 가면 된다. 아, 포스코 그룹주들이 이렇고 저렇고 그런 게 무슨 상관이야. 간다는데 연말에 100만 원을 간다는데 우리가 일단 껴들어야 될 거 아니야. 껴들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언제 껴들 것이냐? 그것만 잡고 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마치기에 앞서서 다시 한 번만 공지 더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이제 하반기에 신규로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한 list up이 끝났습니다. 자, 여기 무료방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고 모두 두야호 승전보를 외칠 준비가 되었느냐. 자, 이렇게 공지해드린 모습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우리 지금 여기서 시그니처 종목들 추천이 나가고 있는데 뭐 LNF, 그리고 뭐 KN솔, 또 누가 있어? 이녹스 첨단 소재, 뭐 가온칩스까지 이번 주에 굉장히 폭발적인 양봉을, 장대 양봉을 세워줬던 종목들이죠. 여러분, 다음 주 월요일 날 대표님이 여러분들께 LNF, KN솔, 이녹스 첨단 소재, 가온칩스 요러한 놈들처럼 양봉 하나 크게 세울 수 있는 거 오픈해 주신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다음 주 내가 이 장대 양봉을 한번 먹어보겠다. 자, 요러신 분들은 여기 보시는 번호 010-5017-9028 이쪽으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링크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수익 잘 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망설이지 말고 그냥 들어오세요. 들어오셔서 보시면 수익 잘 날 거야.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